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요, 사도행전 19장 23절에서 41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고 오겠습니다.
그때쯤 되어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 즉 데메드리오라 하는 어떤 은장색이 은으로 아데미의 신상 모형을 만들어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게 하더니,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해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쳐 이르되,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야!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들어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가는지라. 바울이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고자 하나 제자들이 말리고 또 아시아 관리 중에 바울의 친구된 어떤 이들이 그에게 통지하여 연극장에 들어가지 말라 권하더라. 사람들이 외쳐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하니 모인 무리가 분란하여 태반이나 어찌하여 모였는지 알지 못하더라. 유대인들이 무리 가운데서 알렉산더를 권하여 앞으로 밀어내니 알렉산더가 손짓하며 백성에게 변명하려 하나 그들은 그가 유대인인 줄 알고 다 한 소리로 외쳐 이르되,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야!
하기를 2시간이나 하더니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이르되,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이 일이 그렇지 않다 할 수 없으니 너희가 가만히 있어서 무엇이든지 경솔히 아니하여야 하리라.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지도 아니하였고 우리 여신을 비방하지도 아니한 이 사람들을 너희가 붙잡아 왔으니, 만일 데메드리오와 그와 함께 있는 직공들이 누구에게 고발할 것이 있으면 재판날도 있고 총독들도 있으니 피차 고소할 것이요, 만일 그 외에 무엇을 원하면 정식으로 민회에서 결정할지라.
오늘 아무 까닭도 없는 이 일에 우리가 소요 사건으로 책망받을 위험이 있고 우리는 이 불법 집회에 관하여 보고할 자료가 없다.
하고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아멘. 여러분은 이 모순이라는 단어를 언제 사용하십니까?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 모순이라는 단어를요, 이럴 때 사용합니다. 단어의 사전적 정의는 이런데요. 모순이란 어떤 사실의 앞뒤 또는 두 사실이 이치상 어긋나 서로 맞지 않을 때라고 우리들이 정의합니다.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어떤 한 사람이 이치에 맞지 않는 이 두 사실을 주장할 때 우리는 그 상황이 모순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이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은요, 이 모순된 상황을 아주 잘 보여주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이 바울은요, 그의 동역자들과 함께 이 에베소 지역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전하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었습니다. 이 말씀의 배경이 되는 이 에베소 지역은요, 이 일찍이 유대교 회당과 이 대형 도서관들이 있었고 항구가 있어서 이 상업이 많이 발달되어 있는 곳이었습니다. 에베소 지역은 기원전 2세기부터 이 로마의 지배를 받으면서 아시아 속주의 수도로서 지중해 동부 교역의 중심지가 되었던 곳입니다. 즉 상업이 발달하였고 정치, 경제, 문화, 학문적으로 이 발달된 지역이어 에베소였습니다. 오늘날 많은 도시들도 이 복음을 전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특히 학문과 상업이 발달한 지역에서요, 이 복음을 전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높은 학력과 지식은요, 이미 자신의 신을 정의해 두었고, 이 그들의 경제력은 그들의 생활 속에서 이미 신이 되어버린 지 오래이기 때문입니다. 그 옛날이나 지금이나 이 마찬가지로요, 돈은 무엇이든지 쉽게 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성경에 이런 돈에 대한 경고가 우리들에게 자주 보여지는데요. 디모데전서 6장 10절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이 말씀이 바로 적용되는 사람이 오늘 데메드리오 아닙니까? 우리가 모르긴 몰라도요, 이 데메드리오가 이 돈을 사랑한 것처럼 보인다라는 사실을요, 우리들은 알 수 있습니다. 바울과 동역자들이 전하는 복음이 자신의 사업에 방해가 되자 데메드리오는요, 이 물불을 가리지 않고 자신과 같은 일에 종사하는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잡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전하는 복음이 자신의 생계와 자신과 같은 은세공에 종사하는 사람들의 삶을 망친다고 선동하여서요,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대한 분노를 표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데메드리오의 선동은요, 성공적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8절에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니.
자신들의 생계가 위협받자요, 그들은요, 자신의 신들을 이야기하면서 이 복음 전도자를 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데메드리오가 하는 주장이 얼마나 모순적인 것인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표면적으로 하고 있는 자신들이 믿는 이 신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대적하고 그에 대한 분노를 표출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그들이 분노를 표출하는 이유는요, 단순하게 돈이었던 것입니다. 데메드리오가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26절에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이 복음 전하는 사람들 때문에 더 이상 우리가 만드는 것이 가치 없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한 구절을요, 계속해서 곱씹어 보았습니다. 이 구절에서 이 발견한 이상한 점 한 가지는요, 데메드리오와 같은 은세공업자가 만드는 것이 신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과연 사람의 손에 의해서 진정한 신이라는 이 존재가 탄생될 수 있는 것일까요? 그렇다면 사람들은 왜 사람의 손에 의해서 탄생된 이 신을요, 믿는 것일까요? 그렇다면 조금 더 근본적으로 우리들이 한번 생각해 볼 텐데, 그 신을 만들어낸 사람을 우리들이 믿는 것이 조금 더 효율적이지는 않을까요? 신도 만들 수 있는 사람이니까요. 저는 이 부분에서 이 데메드리오가 하는 이야기들이 모순이 된다라는 것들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사람의 손으로 만드는 것은 참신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요, 불완전한 사람이 만드는 신이 어찌 완벽한 신이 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신을 만든다 하더라도 불완전한 사람이 만든 신은요, 불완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인간은 자신이 만든 이 불완전한 신을 믿는 것이 아니라 그 불완전한 사람을 믿는 것이 오히려 더 손해가 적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요, 우리들은 얼마든지 가짜 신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또 가짜 신을 만들어 놓고요, 섬길 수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가짜 신은 돈이 될 수도 있고 우리의 지식이 될 수도 있으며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것들을 마음에 두고 우상으로 섬길 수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이 표면적으로 우리들을 풍요하게 하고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들어주는 참신인 것처럼 우리들이 느껴지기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오직 유일한 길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유일한 길이 되신다는 사실을 우리들이 믿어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는 것이요, 참된 신의 역할은 아닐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되는 신이라면 차라리 나를 믿는 것이 조금 더 효율적일 것입니다.
부모가 아이를 양육할 때 버릇없게 자라는 것을 두고 보면서 양육하는 부모는요, 없을 것입니다. 때에 맞게, 상황에 맞게 아이에게 알려주고 가르치면서 양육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속성을 닮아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요, 우리가 자녀를 생각하는 마음보다 훨씬 더 크십니다. 우리는 자녀의 가능성을 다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가능성을 다 알고 계시며 열어주시는 분이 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누군가를 의지하고 싶습니다. 왜 의지하고 싶을까요? 그것은 사람이 맨 처음에 창조되었을 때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타락 후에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유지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들의 에너지를 쏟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 내가 원하는 것이 부딪힘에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면 내가 원하는 것과 하나님의 뜻이 상충될 때 그때에 우리는요, 겸손하게 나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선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알맞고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때로 내가 좋아하는 것을요, 내가 가장 잘하는 것을 하나님의 뜻이라 생각하는 착각 속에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이 땅에서 마땅히 해야 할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우리가 묵묵히 감당해낼 때에 하나님을 우리들이 가장 잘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이 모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눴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따른다 말하면서 나에게 불편한 상황이 오면 얼마나 모순적으로 이중적인 신앙생활을 해왔는지 우리는요, 스스로가 가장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믿음이 이 데메드리오와 같이 스스로 모순에 빠져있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길이 되시고 빛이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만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중적인 신앙 태도를 벗어버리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소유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길이요 빛이 되신 그 주님만 따라가는 성숙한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능력 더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우리 맘을 열어 높여 모든 영광 돌리세. 주 사랑하는 자 다 주께 나와 높이세. 주 은혜 영원해.
주 나와 함께 하시니 부족함 없네. 그가 나를 이끄시니 주 따르네. 의의 거리로 날 인도하네. 내 영혼 노래해. 어두운 길 걸어갈 때에 난 노래하네. 주 나와 함께 하시니 나 두려움 없네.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평생 날 따르리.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우리 맘을 열어 높여 모든 영광 돌리세. 주 사랑하는 자 다 주께 나와 높이세. 주를 내 영원해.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우리 맘을 열어 높여 모든 영광 돌리세. 주 사랑하는 자 다 주께 나와 높이세. 주를 내 영원해.